마태복음 이십칠 장 삼십이 절로 육십일 절까지 우리 한 목소리로 봉독하겠습니다. 마태복음 이십칠 장 삼십이 절입니다. 나가다가 시몬이란 구레네 사람을 만나매 그에게 예수의 십자가를 억지로 지워 가게 하였더라. 골고다 즉 해골의 곳이란 곳에 이르러 쓸개 탄 포도주를 예수께 주어 마시게 하려 하였더니 예수께서 맛보시고 마시고자 하지 아니하시는지라. 그들이 예수를 십자가에 못 박은 후에 그 옷을 제비 뽑아 나누고 거기 앉아 지키더라. 그 머리 위에 이는 유대인의 왕 예수라 쓴 죄패를 붙였더라. 이때 예수와 함께 강도 둘이 십자가에 못 박히니 하나는 우편에 하나는 좌편에 있더라. 지나가는 자들은 자기 머리를 흔들며 예수를 모욕하여 이르되 성전을 헐고 사흘에 짓는 자여 네가 만일 하나님의 아들이어든 자기를 구원하고 십자가에서 내려오라 하며 그와 같이 대제사장들도 서기관들과 장들과 함께 희롱하여 이르되 그가 남은 구원하였으되 자기는 구원할 수 없도다. 그가 이스라엘의 왕이로다. 지금 십자가에서 내려올지어다. 그리하면 우리가 믿겠노라. 그가 하나님을 신뢰하니 하나님이 원하시면 이제 그를 구원하실지라. 그의 말이 나는 하나님의 아들이라 하였도다 하며 함께 십자가에 못 박힌 강도들도 이와 같이 욕하더라. 제육 시로부터 온 땅에 어둠이 임하여 제구 시까지 계속 되더니 제구 시쯤에 예수께서 크게 소리질러 이르시되 엘리 엘리 라마 사박다니 하시니 이는 곧 나의 하나님 나의 하나님 어찌하여 나를 버리셨나이까 하는 뜻이라. 거기 있었던 자 중에 어떤 이들이 듣고 이르되 이 사람이 엘리야를 부른다 하고 그 중에 한 사람이 곧 달려가서 해면을 가져다가 신포도주에 적시어 갈대에 꿰어 마시게 하거늘 그 남은 사람들이 이르되 가만두라, 엘리야가 와서 그를 구원하나 보자 하더라. 예수께서 다시 크게 소리 지르시고 영혼이 떠나시니라. 이에 성소 휘장이 위로부터 아래까지 찢어져 둘이 되고 땅이 진동하며 바위가 터지고 무덤들이 열리며 자던 성도의 몸이 많이 일어나되 예수의 부활 후에 그들이 무덤에서 나와서 거룩한 성에 들어가 많은 사람에게 보이니라. 백부장 및 함께 예수를 지키던 자들이 지진과 그 일어난 일들을 보고 심히 두려워하여 이르되 이는 진실로 하나님의 아들이었도다 하더라. 예수를 섬기며 갈릴리에서부터 따라온 많은 여자가 거기 있어 멀리서 바라보고 있으니 그 중에는 막달라 마리아와 또 야고보와 요셉의 어머니 마리아와 또 세베대의 아들들의 어머니도 있더라. 저물었을 때에 아리마대의 부자 요셉이라 하는 사람이 왔으니 그도 예수의 제자라. 빌라도에게 가서 예수의 시체를 달라 하니 이에 빌라도가 내주라 명령하거늘 요셉이 시체를 가져다가 깨끗한 세마포로 싸서 바위 속에 판 자기 새 무덤에 넣어두고 큰 돌을 굴려 무덤 문에 놓고 가니 거기 막달라 마리아와 다른 마리아가 무덤을 향하여 앉았더라. 아멘. 예수님은 목요일 저녁에 제자들의 발을 씻기시고 마지막 만찬을 베푸십니다. 그리고 겟세마네 동산에 가셔서 간절히 땀이 피가 되도록 기도하십니다. 제자 세 명을 앞에 데려가서 그 앞에서 기도하십니다. 하나님 아버지, 할 수만 있으면 이 잔을 내게서 옮겨 주십시오. 그러나 내 원대로 마옵시고 아버지의 원대로 되기를 원합니다. 이렇게 기도하고 와보니까 제자들이 잠이 들어있는 거예요. 얘들아, 한 시간 동안도 깨어 있을 수 없더냐. 두 번째, 세 번째 예수님이 기도하고 돌아오니까 또 제자들이 졸고 있었습니다. 지금 예수님은 십자가 지려 팔려 가셔야 되는데 제자들은 깨어있지 못했습니다. 이때 예수님께서 너희가 시험에 들지 않게 깨어 기도하라고 말씀하시고, 가룟 유다가 대제사장에 가서 은 삼십에 예수님을 팔아넘깁니다. 대제사장이 보낸 사람들, 이제 빌라도가 보낸 병사들과 함께 예수님은 잡혀가게 됩니다. 이때 예수님의 제자 중에 하나가 말고라는 병사의 귀를 잘랐는데 예수님은 칼을 칼집에 꽂으라며 그 병사의 귀를 붙여주십니다. 참 예수님은 마지막까지 가룟 유다를 사랑하시고 또 원수를 갚으려고 하지 않고 끝까지 사랑하시는 예수님, 십자가 길로 한 걸음 한 걸음 가는 예수님의 모습을 보게 됩니다. 이제 예수님은 금요일 새벽에 산헤드린 공회, 원래는 성년들에서 재판을 해야 되는데 가야바의 대제사장 저택에서 재판을 합니다. 많은 증인들이 와서 이야기합니다. 거짓 증인들이죠. 이때 한 증인이 이 사람은 성전을 헐면 사흘 만에 짓겠다고 그랬습니다. 이렇게 말을 합니다. 이때 예수님께서 아무 대답을 안 씁니다. 그때 제사장이 묻지요. 네가 그리스도냐, 메시아냐? 여기에 대해서 예수님은 그렇다고 대답하십니다. 인자가 영광 가운데 권능 가운데 구름 타고 오실 거라고 말씀하십니다. 이때 대제사장은 신성모독이라고, 아니 어떻게 메시아일 수가 있느냐고 예수님을 사형에 해당된다는 판결을 하게 됩니다. 그러나 사형 선고는 마지막에 로마 총독이 재판을 해야 됩니다. 그래서 예수님은 총독이었던 빌라도에게로 또 끌려가게 됩니다. 새벽녘에 빌라도는 예수님을 신문해 보니까 아무 죄가 없습니다. 그들이 시기해서 예수를 죽이려는 것을 빌라도는 압니다. 그래서 이런 얘기를 합니다. 절기가 되면 유월절에 한 사람을 사면하는 관례가 있는데 바라바를 하고 이 예수님 중에 누구를 사면하면 좋겠냐 묻습니다. 이 바라바는 이름이 예수입니다. 그도 예수 바라바. 바라바란 말은 아버지의 아들이란 말이에요. 예수 바라바와 예수 메시아 둘 중에 누구를 사면하면 좋겠느냐. 그러니까 선동된 군중의 무리들이 바라바를 놓아주세요. 바라바는 열심당원이었고 로마로 보면 반역자고 이스라엘로 보면 독립운동가입니다. 지금 바라바를 골고다에서 십자가에 못 박으려고 두 강도와 함께 바라바의 신하와 함께 십자가를 수직 십자가를 지금 세워놓은 상태입니다. 이때 백성들은 바라바를 놓아주라고. 이때 빌라도 총독은 많은 고민을 합니다. 특히 그 아내가 어제 꿈을 꿨다는 얘기까지 하면서 그 사람 건드리지 말라고 합니다. 그러니까 유대 백성들이 민란을 일으킬 조짐이 있으니까 빌라도는 세숫대야에다가 자기 손을 씻으면서 나는 이에 대해서 죄가 없다 그러면서 예수를 십자가에 못 박아 죽이라고 내주게 됩니다. 이때 예수님은 빌라도의 관정, 빌라도는 보통 가이사랴에서 살면서 절기 때 예루살렘에 올라옵니다. 그 공간에서 예수를 채찍질하게 놓아줍니다. 이때 로마 병령들이 예수님을 채찍질하고 또 예수님의 옷을 벗기고 붉은 옷 홍포를 입히고 오른손에 갈대를 쥐어주면서 네가 유대인의 왕이냐 희롱하고 조롱하게 됩니다. 그리고 예수님을 이제 십자가에 못 박아 죽이려고 비아돌로사 골고다 언덕으로 걸어가시는 모습을 보게 됩니다. 이 당시 사형 판결은 사형 판결 집행장에 이제 이 수직으로 된 십자가는 있고 죄수는 수평으로 된 십자가 토막을 메고 가게 됩니다. 예수는 이 십자가 토막을 메고 가다가 쓰러집니다. 도저히 지고 갈 수가 없습니다.
이때 아프리카 리비아 지중해 연안에 있는 구레네 출신 시몬이 대신 메고 갑니다. 시몬 베드로가 메고 가야 될 텐데 시몬 베드로는 대제사장의 뜰에서 재판할 때에 예수님을 세 번 부인하고 도망갔습니다. 이제 이 십자가를 구레네 출신 시몬이라는 사람이 메고 비아돌로사 골고다를 향해서 올라가는 모습을 볼 수가 있습니다. 골고다 갈보리는 해골의 모습으로 생겼고 그 당시 공동묘지가 있고 사형 집행장입니다. 이때 쓸개탄 포도주를 예수님께 주어 마시게 하였더니 예수님이 맛보고는 마시지 아니합니다. 끝까지 예수님은 십자가에 달릴 때까지 생생하게 이 고난을 받으시는 것을 보게 됩니다. 그리고 예수님을 십자가 이제 못 박은 후에 옷을 제비 뽑아가지고 군인들이 나눠 가지게 됩니다. 예수님이 입으신 옷은 통으로 된 옷인데 이것을 군인들이 제비 뽑아서 나눠 가지는 구약의 예언이 이루어지는 것을 보게 됩니다. 그리고 예수님의 머리에는 이는 유대인의 왕이라 라틴어, 히브리어, 헬라어로 기록이 됩니다. 죄패가 이제 기록이 됩니다. 그 당시 십자가는 이제 곱하기 십자가도 있고 T자 십자가도 있고 열십자 십자가도 있는데 예수님은 열십자 십자가에 들어가시고 위에 제패가 이렇게 유대인의 왕이라고 기록이 됩니다. 이때에 양쪽에는 두 강도가 함께 십자가에 못 박히게 됩니다. 원래 가운데 십자가는 예수 바라바가 못 박혀야 되는데 백성들이 예수 바라바는 사면해 달라고 그래갖고 예수 그리스도께서 십자가에 가운데 달리시게 되고 양옆에는 강도, 로마로 봐서는 이제 살인하고 한 강도고 유대인으로 봐서는 독립운동가입니다. 이 두 사람이 이제 예수님의 좌우편에 달리게 됩니다. 십자가에서 예수님은 일곱 마디 말씀을 남기는데요. 예수님의 첫 번째 한 말씀은 아버지여 저들을 사하여 주옵소서. 저들이 하는 일을 알지 못합니다.
예수님은 당신을 십자가에 못 박아 죽이는 그들을 향해서 아버지 저들을 사해 주십시오. 저들이 하는 일을 저들이 알지 못합니다. 끝까지 사랑하시는, 용서하시는 예수님의 첫 말씀이 있었습니다. 그리고 나서 두 강도의 예수님은 마지막 전도하십니다. 당신의 나라 임할 때에 저를 좀 기억해 주십시오. 이렇게 말하는 강도에게는 오늘 네가 나와 함께 낙원에 있으리라. 예수님 마지막 전도한 사람이죠. 이 사람 물론 이 땅에 선행할 시간도 없었어요. 그러나 예수님을 구세주와 주님으로 믿고 마지막 구원의 반열에 들어가게 됩니다. 그러고 나서 요한에게 어머니를 부탁합니다. 보라, 내 어머니다. 예수님은 마지막까지 어머니를 제자에게 부탁하면서 효도하는 걸 봅니다. 요한은 에베소에서 목회하면서 그 바쁜 가운데도 예수님의 어머니 마리아를 잘 봉양합니다. 에베소에 가보면 마리아 기념교회터가 지금도 남아 있습니다. 이렇게 예수님께서는 십자가에서 모욕을 당하시고 고통을 당하시고, 여기 보니까 지나가는 사람들이 머리를 흔들며 예수님을 모욕을 해요. 성전을 헐고 사흘에 짓는 자여, 네가 만일 하나님의 아들이거든 자기를 구원하고 십자가에서 한번 내려와 봐. 예수님이 당장 내려올 수 있죠. 그러나 인류 구원을 위해서 예수님은 십자가에 달려 있습니다. 또 대제사장들이 서기관과 장로와 함께 희롱을 합니다. 그가 남은 구원하였으되 자기는 구원할 수 없도다. 그가 이스라엘의 왕이로다. 지금 십자가에서 내려올지어다. 그리하면 우리가 믿겠다고. 산헤드린 공회 의원들이 예수님을 희롱합니다. 그가 하나님을 신뢰하니 하나님이 원하시면 이제 그를 구원하실지라. 그의 말이 나는 하나님의 아들이라 하였도다 하며 대제사장들이 하나님의 아들을 조롱하고 희롱하는 걸 볼 수가 있습니다. 당장 예수님이 뛰어내려갖고 봐라, 내가 하나님의 아들이다 하고 말할 수도 있어요. 그러면 인류 구원의 역사가 이루어지지 않습니다. 예수님 마지막까지 모든 것을 참습니다. 고난의 종으로 십자가에 못 박아 죽임을 당하십니다. 함께 십자가에 못 박힌 두 강도들도 욕을 하다가 한편 강도는 구원받는, 오늘 네가 나와 함께 낙원에 있으리라.
마지막까지 예수님은 한 영혼을 구원하기를 원했어요. 여러분, 열린셀 봄축제 우리가 한 영혼에도 구원해야 되지 않겠습니까? 한 영혼, 사랑하는 남편, 사랑하는 부모님, 사랑하는 자녀, 한 영혼이라도 마지막 마칠 때까지 우리가 구원해야 되지 않겠습니까? 제가 우암동에 있을 때 김몽도 장로님이라고 연세대 신부랑 늘 금요일 되면 짝기도를 많이 했어요. 그때마다 제가 기도 제목을 한번 여쭤봐요. 장로님, 뭐 기도해드릴까요? 아무 소원 없어요. 그런데 우리 아들 영철이 예수 믿는 게 소원이에요. 항상 똑같은 기도예요. 그 아버지의 절절한 마음이죠. 아들이 예수 안 믿으니까 떠나기 전엔 아들을 구원하고 하나님 앞에 가고 싶은 것이 그 아버지의 뜨거운 심장이 아니겠습니까? 자, 이제 제육 시로부터 온 땅에 어둠이 가득하게 됩니다. 자, 예수님은 이제 십자가에 달리시게 되고 열두 시에 어둠이 온 땅에 가득하게 됩니다. 유월절은 보름 때가 유월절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일식이 유월절에는 나타나지 않습니다. 하나님의 특별한 섭리로 이제 낮 열두 시에 온 땅이 어둠이 가득하더니 제구 시까지 계속이 됩니다. 오후 세 시 제구 시에 예수님이 크게 소리 지릅니다. 엘리 엘리 라마 사박다니, 나의 하나님 나의 하나님 어찌하여 나를 버리셨나이까. 시편 이십이 편 말씀을 암송하면서 하나님 저를 버리십니까? 하나님도 예수님을 버리셨습니다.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시면서 부활 때까지 하나님도 예수님을 버리십니다. 왜요? 죄인된 우리를 구원하기 위해서 하나님이 예수님을 버리셔야 됐습니다. 예수님은 십자가에 달리시는 그 육체의 고통보다도 하나님이 버리시는 그 아픔이 너무너무 절절하게 가슴에 아팠던 것입니다. 엘리 엘리 라마 사박다니, 나의 하나님 나의 하나님 어찌하여 나를 버리셨나이까. 거기 있었던 어떤 이들은 말하기를, 어, 이 사람이 엘리야를 부르는가? 한 사람이 달려가서 해면에 신포도들을 적셔가지고 갈대에 깨어 마시게 하거늘 남은 사람들이 가만두라 그래갖고 예수님은 십자가에서 그 물 한 모금도 못 드셨습니다. 얼마나 목마르시겠어요? 그리고 예수님이 다섯째 한 말씀이 내가 목마르다. 예수님이 목마르심으로 우리가 넉넉하게 생수를 마시게 되었습니다.
그리고 예수님께서 다 이루었다. 테텔레스타이, 죄값을 다 갚았다. 인류의 모든 죄와 허물, 질병과 고통의 죄값을 다 갚았다. 다 이루었다 하시고 마지막에 내 영혼을 아버지의 손에 부탁하나이다. 이렇게 크게 소리지고 영혼이 떠나가시게 됩니다. 이때 성전에 논란이 일어납니다. 성전과 지성소 사이에 휘장이 있습니다. 높이가 구 미터, 길이가 십팔 미터입니다. 성전에 엄청난 큰 휘장이 성소와 지성소 사이에 있는데 이 휘장이 위에서부터 아래로 찢어지게 됩니다. 하나님이 찢으신 겁니다. 사람이 찢으면 밑에부터 위로 찢어지겠죠. 예수님이 십자가에서 피 흘려 죽으시는 그 순간에 성전에서 휘장이 찢어집니다. 이제 예수님의 피로 말미암아 누구든지 지성소에 들어갈 수 있는 만인 제사장이 되는 놀라운 역사가 일어나게 됩니다. 이때 땅이 진동하고 바위가 터지며 지진이 납니다. 그리고 무덤이 열리고 성도의 몸이 많이 일어나게 됩니다. 예수님의 부활 후에 그들도 부활해서 거룩한 성으로 들어가면서 많은 사람들에게 보였다고 합니다. 자, 이때 백부장과 함께 예수를 지키던 자들이 지진과 그 일어나는 일을 보고 두려워하며 이런 얘기를 해요. 진실로 하나님의 아들이었도다. 이분이 하나님의 아들이시구나. 로마 병정이 바른 신앙 고백을 하는 걸 볼 수가 있습니다. 예수님의 제자들은 요한에는 다 도망갔습니다. 삼 년 동안 길렀는데도 그들은 예수님이 십자가에 달리시는 그 고통 가운데도 다 배신하고 요한이는 다 도망가 버렸어요. 예수를 섬기며 갈릴리에서부터 온 여자들이 있었는데 막달라 마리아, 야고보와 요셉의 어머니 마리아, 알패오의 아들 야고보의 아내를 말합니다. 알패 아들 야고보의 어머니죠. 어머니. 그리고 세베대 아들의 어머니, 야고보와 요한의 어머니가 예수님이 십자가에 못 박아 죽임당할 때 그곳에 바라보고 있는 모습을 볼 수가 있습니다. 예수님의 제자들은 다 도망가고 요한만 그 밑에서 마리아를 봉양하라는 예수님의 그 마지막 효도를 받았는데 여인들은 예수님의 마지막 가는 길을 배웅하고 있는 걸 볼 수가 있습니다. 예수님은 오후 세 시에 돌아가시게 되는데 저물기 전에 이제 시신을 빨리 치워야 됩니다. 한 네 시경에 아리마대 부자 출신의 요셉이 오게 됩니다. 이 사람은 예수님의 제자입니다. 숨은 제자입니다. 산헤드린 공회 의원입니다. 그리고 산헤드린 공회 의원이었던 또 한 사람, 니고데모가 삼십사 킬로그램이 되는 향품을 가져옵니다. 왕의 시신을 장례할 때 한 삼십사 킬로그램을 쓰는데 니고데모가 예수님을 왕으로 장례하는 걸 볼 수가 있어요. 그래서 빌라도한테 가서 아리마대 요셉이 시체를 달라고 합니다. 아리마대는 예루살렘에서 서북쪽으로 사무엘의 고향이에요. 여기 출신의 부자였던 아리마대 요셉이 빌라도한테 가서 시체를 내주세요. 그랬더니 빌라도가 시체를 내줍니다. 요셉은 세마포로 깨끗하게 싸가지고 새 무덤에다가 장례를 합니다. 지금 거룩한 무덤교회를 가보면 골고다에서 예수님이 십자가에 못 박아 돌아가시고 그 무덤이 멀지 않습니다. 같은 교회 내에 있어요. 가운데는 바위가 있습니다. 이 바위에서 세마포로 싸가지고 들어가는 쪽에서 왼쪽에 있는 아리마대 요셉의 새 무덤에 예수님이 장례가 됩니다. 우리 이사야서에 보면 부자의 묘실에 장례될 것을 말씀하는데 이 예언이 그대로 이루어집니다. 이때에 막달라 마리아와 다른 마리아, 알패의 아들 야고보의 어머니가 무덤을 향하여 앉아있다. 오늘 이렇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아, 사랑하는 운화가족 여러분, 오늘은 이천사 년 성금요일, 예수님께서 십자가에 돌아가시고 고통스러워하시면서 우리 죄와 허물을 다 걸머지고 피를 흘리시고 살이 찢기시고 그 은혜로 말미암아 우리에게 구원의 은총을 베푸시려고 마지막 비아돌로사 골고다 언덕을 올라가시고 십자가에서 일곱 말씀을 남기시고 아리마대 요셉의 무덤에 장사된 참 중요한 날입니다. 예수님의 일주일 행적이 마태복음의 삼십 퍼센트가 기록이 됐는데 십자가 이제 마지막 돌아가시면서 예수님이 이 땅에 오신 하나님의 목적이 다 이루어지게 됩니다. 예수님은 십자가에 못 박혀 돌아가시려고 오셨습니다. 우리 죄를 사해 주러 오셨습니다. 그 예수님을 나의 구세주와 주님으로 믿으면 누구든지 구원받는 놀라운 은혜를 주셨고, 그 예수님과 함께 우리가 매일매일 찬송하고 기도하고 은혜 가운데 살면은 우리의 모든 죄가 깨끗해지고 하나님의 은혜 가운데 우리가 예수님의 능력으로 살라고 말씀하십니다. 오늘 저녁에도 예수님의 보혈이 여러분의 머리부터 발끝까지 가득가득 부어주셔서 우리가 지금까지 오면서 손으로 지은 죄, 발로 지은 죄, 가슴으로 지은 죄, 머리로 지은 죄, 생각으로 지은 죄, 이 모든 죄들이 사해지시고 오늘 하나님 은혜 가운데 자유함을 얻고 평화를 얻고 질병은 치유되고 하나님의 영광이 가득한 이 밤이 되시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복합니다. 이 시간 우리 한번 기도합시다. 한번 십자가를 한번 바라보겠습니다.